안녕하십니까. 사 장 스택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은 스택 구조의 개념에 대해서 배웠고요. 거기에 필요한 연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택의 구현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스택을 구현하는 방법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열을 이용한 스택 구조입니다. 자, 용량이 고정되어 있는 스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가 배열을 할 때 배열의 이름을 쓰고 꺽쇠로 이렇게 표시하죠. 그래서 배열의 이름을 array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 capacity라고 하는 것은 용량입니다. 쉽게 해서 스택의 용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최대 저장이 가능한 요소의 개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경우 같은 경우는 다섯 개를 집어넣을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뭐예요? 오가 되겠죠. 그러나 이제 이 첨자는 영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영부터 여기 맨 마지막에 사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 top이라고 하는 것은 맨 위에 있는 애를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가 되는 겁니다. 어, 지난 시간에도 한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어, 이게 공백 상태인지 포화 상태인지, 이게 풀이고 여기 empty죠. 이걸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공백 상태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하냐면 top이 얼마냐고 물어봤을 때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만약에 top이 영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영이라고 하는 것은 영부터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맨 밑에 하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어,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isEmpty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isEmpty라고 하는 함수를 지금 정의한 겁니다. 어떻게 했냐면 만약에 top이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일과 같으면 true, true란 얘기는 뭐예요? isEmpty, empty가 맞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 top이 마이너스 일을 갖지 않다면 결국 top은 어떤 숫자를 가질, 가리킬 거고 그 얘기는 뭐예요? 요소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그러면 false를 리턴해서 뭐예요? 비어있지 않다라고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자, 오른쪽 그림은 뭐냐면 지금 이 용량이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그래서 요소가 지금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꽉 찬 상태예요. 그리고 top은 맨 위에 꼭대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capacity가 얼마예요? capacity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그러니까 뭐예요? top이 capacity보다 하나 줄면, 왜 그러냐면 이 영 때문에 그래요. 영이라고 하는 첨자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capacity의 마이너스 일이랑 top이랑 같으면 그러면 꼭대기까지 찼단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is full이라고 하는 함수를 보면 만약에 top이랑 capacity 마이너스 일이랑 같으면 같으면 참이다라는 얘기죠. 여기에 논리연산자에 돼서 이게 true가 되는 거죠. true가 되면 true를 return하는 거고요. 만약에 같지 않으면 같지 않으면 그럼 false 값이 나오니까 그 false를 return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얘는 요 조건을 만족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true, false가 되는 거지만 얘는 논리연산자니까 논리연산자는 결과가 참 아니면 거짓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true, false를 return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지난 시간에 한번 얘기했던 것처럼 새로운 요소를 삽입하는 함수, push 함수인데 여기서 새로운 요소라고 하는 것은 추가할 요소가 있다면 이란 얘기죠. 어, 여기서 새로운이라고 하는 것은 요 안에 같은 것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똑같은 값이 우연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여기서 새로운 거는 들어가 있지 않은 걸 추가한다면 이란 얘기죠. 그래서 push라고 하는 함수고요. 그죠? 어, 요거는 우리가 정의를 해준 거예요. 우리가 만드는 겁니다. 자, 근데 잘 보시면 지금 top이 이를 가리키고 있어요. 즉, 뭐 몇 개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요걸 새로운 걸 집어넣기 전에 뭘 해야 되냐면 이 스택이 꽉 찼는지 아닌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우리 물컵에 물이 들어가 있어요. 물이 들어가 있는데 이 물이 꽉 차 있으면 추가로 더 물을 넣을 수가 없죠. 물 넣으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어, 물어봐야 됩니다. 물어봐야 돼요. Full. Full인지 아닌지. 그래서 full이 아니면 그러면 집어넣어야죠. 집어넣는 방법은 뭐냐? Top의 위치를 하나 올리는 겁니다. 왜냐면 새로운 게 들어가니까 그 전에 가리켰던 데보다 하나 더 늘어났다는 의미로 top을 하나 증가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 top이 가리키고 있는 위치, top이 가리키고 있는 위치에 우리가 지금 이를 넣은 거잖아요. 그럼 이를 넣어주는 거예요. 요거는 뭐예요? 대입연산자죠. 그래서 여기에 이 값이 들어가는 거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즉 is full이 아니, is full이 not이죠. Not이 is full이 아니면 채워놓고 is full이, full이 맞으면, 즉 꽉 차 있으면 뭐예요? 그럼 넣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아무 동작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뭐라고 돼 있어요? Stack overflow. 스택이 꽉 차서 넘쳐 흐른다. 오버플로우는 넘쳐 흐르는 걸 얘기하는 거죠. 넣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 놓고 나간 거죠. exit. 그죠? 그러니까 넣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맨 위에 있는 거 마지막으로 들어간 요소를 꺼낼 때 팝이라고 하는 함수를 쓴다고 했어요. 이 팝이라고 하는 함수는 매개 변수 없어도 돼요. 왜? 맨 마지막 top이 가리키고 있는 애만 빼내면 되니까. 그래서 여기 지금 top이 이를 가리키고 있잖아요. 근데 팝을 함수를 호출하면 얘를 하나 줄여요. 하나 밑으로 줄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거를 빼내는 건데, 사실 빼낸다는 개념이 우리는 빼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얘는 빼내는 게 아니라 내가 마지막으로 가리킨 애는 요거다라고 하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위에는 어떤 값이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지만 쓰레기 값으로 취급을 하는 거, 쓸모없는 값으로 취급하는 거예요. 우리는 없는 걸로 취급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요거 이게 왜 있냐면 먼저 empty냐라 물어봐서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으면 아무것도 없으면 그러면 뭐예요? 언더플로우. 즉 없으니까 꺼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만약에 뭔가 있으면 그럼 top이 밑에를 가리키는 거죠. 밑에를 가리키고, 그리고 또 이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함수를 호출하면 결국은 맨 위에 있는 걸 꺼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꺼낸 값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꺼낸 값을 보여주는 거예요. 얘가 마지막에 있는 꺼낸 값을 리턴해 줘서 보여주는 건데, 그럼 여기가 왜 top이 아니고 top 플러스 일이냐? 이미 top은 바로 밑에 거를 가리켰거든요. 그러니까 그 위에 걸 빼낸 거잖아요. 그 위에 거를 보여주려고 이렇게 해준 겁니다. 그죠? 이게 실제로 그 메모리에서 꺼낸 게 아니고요. 여기까지만 가리키겠다. 여기까지만 가리키겠다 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네가 꺼낸 것이 뭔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여기 top 플러스 일을 해준 겁니다. 그죠?
top 플러스 일이 의미가 그런 의미다. 그리고 요 top이 여기 함수 내에 선언돼 있잖아요. 그죠? 함수 내에 선언돼 있어요. 근데 사실 top이 어 중간에 값이 바뀌잖아요. 여기 얘에 의해서 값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바깥에서 쓰던 top을 함수 안에서도 써야 돼요. 그러면 뭐예요? 이 top을 전역 변수로 만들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지역 변수가 되니까 그럼 바깥에 있는 top하고 다른 값이 돼버리죠. 그래서 안에서 쓰려고 글로벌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넣어서 사용하는 겁니다. 자, 스택을 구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까는 배열을 가지고 그 스택 안에 들어있는 요소들을 저장을 하고, 그리고 그거에 연산에 관련돼서는 함수를 만들어서 정의해서 그렇게 스택을 구현했다면, 여기에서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파이썬 이제 클래스 선언 가능하죠. 클래스를 이용해서 스택을 한번 구현해 보자. 즉 스택을 구현한 방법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여기서 클래스로 선언해야 되니까 여기 클래스라고 하는 키워드로 해서 어, array stack이라고 해서 요거 이름은 어떻게 지어줘도 상관없는데 얘는 array stack이라는 이름으로 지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클래스에는 당연히 뭐가 있어야 되냐면 생성자가 있어야 됩니다. 즉 객체를 생성하는 생성자가 필요한데 여기 init이라고 하는 함수죠. 여기 underbar가 두 개 들어있고 여기도 underbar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약속입니다. 이 생성자의 이름은 항상 이렇게 지어, 지어야 된다. 여긴 자기 자신이라고 해서 셀프라고 하는 키워드를 쓰고요. 네, 키워드는 아니고 그냥 어, 묵시적으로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스택이 하나 만들어지는데 이 스택의 크기, 용량을 여기다 매개 변수로 넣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init이라고 하는 함수를 통해서 객체, 즉 스택을 만들면, 여기 비, 위에 비어있는 스택을 만들면 요거의 크기가 정해져야 되겠죠. 이 capacity를 이용해서 크기가 정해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비어 있어야 되니까 여기서는 none이라고 해서 여기 비어 있다. 여기 none, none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몇 개? capacity만큼. 그래 놓고 어, self top, self 점 top, 여기 이 스택이 어, 지금 얼마큼 쌓여 있는지 맨 마지막 거를 가리키는 애가 top인데 여기에서는 뭐예요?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비어있는 스택을 만들어야 되니까 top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이렇게 비어있는 스택을 만든 거고요. 다 당연히 isEmpty라고 하는 함수와 isFull이라고 하는 함수를 정의해 줘야죠. 요거는 앞에서 함수 정의하는 거랑 동일하게 정의가 됐고요. 그다음 푸시라고 하는 함수와 팝이라고 하는 함수, peek이라고 하는 함수를 어, 정의를 했는데 먼저 푸시는 뭐예요?
그 스택에다가 요소를 집어넣어야 되죠. 자, 그러려면 뭐예요? 그 스택이, 셀프가 이제 스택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스택이 차, 채워져 있느냐, 꽉 차 있느냐, 뭐 이걸 물어봐야죠. 그래서 꽉 차 있지 않다면 추가를 하겠다는 거죠. 추가하는 방법은 top을 하나 올리는 거고, 그리고 이 top이 가리키고 있는, 하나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가리키고 있는 애에다가 추가하고자 하는 요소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는 얘기, 꽉 찼다는 얘기지. 그러면 뭐예요? 그럼 사실 아무것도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패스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이제 뭐, 뭐라고 해야 되지? 뭐 구현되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 그러니까 지나가겠다 뭐 이런 뜻으로 생각해도 되고, 뭐 나중에 구현하겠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이게 사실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없어도. 자, 그 다음에 팝이라고 하는 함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뭐예요? empty, 비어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비어 있지 않다면 꺼낼 수 있다는 얘기죠. 꺼내기 위해서는 뭐예요? top을 하나 내려야 돼요. 그리고 맨 위에 있는 애를 끄집어내야 되는데, 요때는 왜 플러스 일을 했냐? 아까도 설명했듯이 이미 top이 맨 위에 있던 거를 가리켰던 이 상태를 하나 내렸기 때문에 꺼내는 걸 가리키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꺼내는 걸 가리켜야 되고 그거를 표시해야 되니까 top 플러스 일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피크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Peek. Peek이라고 하는 건 맨 위에 있는 애가 뭔지를 보는 거야. 꺼내는 건 아닙니다. 꺼내지 않고 보기만 하겠다 이거죠. 그럼 비어있으면 볼 수가 없죠. 그래서 비어있지 않다면 그럼 지금 마지막으로 위에 있는 애를 알려줘라 이 얘기죠. 얘는 top의 위치가 변경이 안 됐어요. 그 얘기는 꺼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지금 현재 가리키고 있는 애의 값을 나는 보겠다 이런 거죠. 이게 리턴 받을 때 그 리턴 값이 바로 뭐예요? 맨 위에 있는 값을 리턴해 주는 거니까 보는 용도로만 쓰인다는 얘기죠. 자, 여기 보시면 문자열 역순으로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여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료구조라고 하는 문자열을 입력을 하면 스택 구조에 자료구조가 들어가고요. 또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문자열을 출력하는 거죠. 근데 얘가 먼저 들어간 게 마지막에 나오다 보니까 이 자료구조라고 하는 이 문자열이 거꾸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문자열 역순 출력 프로그램으로 이 스택 구조를 이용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여기 소스를 보시면 여기 이렇게 있는데 요건 뭐냐면 from 다음에 있는 것은 모듈의 이름입니다. 모듈의 이름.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array stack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었잖아요. 그거를 저장을 만약에 이렇게 array stack 점 py 이렇게 하면 요 이름 함수, 이 파일의 이름을 여기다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 식별자 중에 뭐예요? array stack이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죠. 그걸 이렇게 쓴 겁니다. 요걸 써주면 여기에 이제 그 저기 모듈의 이름을 안 써줘도 바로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array stack이라고 하는 객체를, 요 클래스를 이용해서 객체를 하나 만든 겁니다. 요 뒤에 백이라고 돼 있죠. 요거는 스택의 크기가 백 개, 백이다. 즉 용량이 백 개다. 즉 백 개의 요소를 집어넣을 수 있다 이거죠. 그런 어, 객체를 생성한 겁니다. 물론 얘를 이렇게 실행을 해주면 어떤 것이 실행이 되냐면 underbar underbar init underbar underbar 요 생성자가 호출이 돼요. 여기에 셀프라고 하는 매개 변수하고 여기에 capacity라고 하는 값이 있습니다. 매개 변수 두 개죠. 그러나 얘는 호출할 때 쓰지 않습니다. 이건 자기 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생성된 객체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 capacity가 지금 백이란 얘기예요. 백 개의 요소가 들어갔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자, 문자열을 입력이라고 하는 요, 메, 요 메시지가 출력이 되면서 키보드로 입력을 하라는 얘기죠. 그럼 커서 깜빡깜빡 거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자료구조라고 네 개의 글자를 입력을 하면 요 네 개의 문자열이 엠에스지라고 하는 변수에 저장이 됩니다. 그럼 이 문자열에서 for문을 돌렸죠. 그럼 이 문자열에서 한 개씩 뽑아가지고 C에다 담아요. 처음에는 이 C에 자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그 자를 푸시해라. S. 요 스택에다가 S라고 하는 스택에다가 어, 자를 푸시해라. 이게 반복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자를 입력하고 료를 입력하고 구를 입력하고 조를 입력하고 이제 이렇게 하겠죠. 자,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요 프린트 문을 통해서 문자에 출력하고 여기 지금 작은 따옴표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빠져 있네요. 이제 이렇게 해서 요거 다음에 줄바꿈 안 하고 바로 그 뒤로 출력하게끔 하는 거죠. 요게 없으면 end가 없으면 줄바꿈이 돼요, 자동으로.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스택이 비어있지 않다면, 비어있지 않아야지 꺼낼 수 있으니까 그러면 s 점 pop, 그러니까 s에서 하나를 꺼내라 이거죠. 하나를 꺼내고 여기가 end가 있으니까 한 칸 띄운다든지 여기에 지금 작은 따옴표가 붙어 있으면 그러면 붙여서 쓰는 거고 이게 스페이스를 넣으면 한 칸씩 띄우겠죠. 자, 그래서 하나 꺼내서 출력하고 하나 꺼내서 출력하고 반복문을 계속 돌리는 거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프린트 문을 통해서 줄바꿈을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연산들의 추가, 뭐 화면에 출력하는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 s라고 하는 것을 선언해 줬는데 요 변수죠. 요 array stack이라고 해서 방이 요소가 열 개 들어있는 스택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for문을 돌렸는데 여기에 뭘 집어넣으려고 하냐면 여기 일부터 육까지 돼 있죠. 그러니까 일부터 시작해서 뭐예요? 오까지, 육보다 작은 숫자까지, 크기는 일씩 차이 나게끔 요 일부터 오까지 이 숫자를 넣겠다는 거예요. 어디다? 스택에다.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요 s를 출력하니까 일부터 시작해서 오까지 출력이 되겠죠. 자, 그런데 실제로 출력을 했더니 어떻게 돼 있어요? 요 스택에 있는 내용물이 출력된 게 아니라 얘가 바로 뭐예요? array stack이라고 하는 객체다라고 하는 것이 출력이 됐습니다. 그 이유는 어, 여기에 이제 underbar underbar str underbar underbar 요 함수가 함수가 우리가 재정의하지 않으면 이렇게 나와요. 객체의 정보가 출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을 내가 연산자 재정의를 해주면 재정의 된 대로 나오거나 아니면 아니면 프린트 해가지고 s 점 array라고 하는 요걸로 출력을 하게 되면 요걸로 출력을 하게 되면 이 array 요게 이제 배열이니까 요게 출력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사용하지 않은 부분 여기에 None이라고 해서 None이라고 해서 요 값이 같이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산자를 중복을 해주면 해주면 이렇게 그 스택에 들어있는 값만 출력되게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연산자 중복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재정의한다고 하는 거예요. 중복이라는 게. 그래서 이렇게 정의하겠다는 얘기죠. 어떻게 하냐면 결국은 요거잖아요. 요거. 요걸 출력하는 건데 뭐까지만 출력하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출력하는 거예요. 즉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top 플러스 일까지. 왜 top 플러스 일까지냐? 맨 마지막 거는 빠지잖아요. 그래서 그 전 단계까지니까 top 플러스 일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거를 출력을 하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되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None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어, 출력되지 않고 실제로 스택에 있는 값만 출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택을 실제로 구현하는 소스와 내용을 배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